안녕하세요, 원제쓰입니다. 오늘도 또 돌아온 로구울 리뷰입니다. 뒤에 이상한 사람들과 앞에 이상한 행인이 있는데 신경 <laughs> 그래서 오늘 리뷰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쿠라 스테이지 2입니다. 그럼 바로 리뷰하겠습니다. 싱글 모드 외형입니다. 쿠라 스테이지 1과 비교가 안되는 간지나는 대검 형태입니다. 가드하면 이렇고요. 특별한 거 없습니다. 그러면 쿠라 싱글 모드 평타를 보겠습니다. 평타입니다. 쿨타임은 3.5초이고요. 슈 데미지가 있습니다. 1 뭐야 방금 <laughs> 이 스킬입니다. 쿨타임은 4.5초에서 5초이며 그냥 앞으로 돌진하는 스킬입니다. 그 다음은 R입니다. 쿨타임은 5.5초에서 6초이며 경기장 블록에 3 곱하기 3 범위 스킬이며 넉백 효과가 가지고 있습니다. 넉백 효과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잠깐만 다시. 마지막인 F 스킬입니다. 쿨타임은 4.5초에서 5초이며 R 스킬을 위로 쓰는 스킬 같으며 사정거리는 경기장 블록에 앞으로 2칸 뒤로는 한 칸 정도이며 1초 정도의 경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다음은 쿠라의 2단계 진가인 삼도류 듀얼 트리플 모드입니다. 외형은 누가 봐도 조로의 삼도류와 비슷하며 가드를 하면 이렇게 생겼으며 특별한 거 없어요. 평타입니다. 한 번 쓰면 평범한 평타며 쿨타임은 0.1초입니다. 특이사항은 평타를 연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그다음에 6.5초에서 6초입니다. 이렇게요. 놀랍게도 평범합니다. 구렉이에요. 다음은 이 스킬입니다. 어딜 봐도 무언가 생각나는 스킬이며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오히려 싱글 모드 이 스킬보다 쓰레기입니다. 어우, 받았는데. 그 다음은 R 스킬입니다.
쿨 타임은 2.5초에서 3초이며 스테이지 1의 듀얼 모드의 F스킬과 비슷하며 여기에 검기가 하나 추가된 버전입니다. 그것 말고는 없습니다. 마지막인 만카이 천보된 경험. 마지막인 F스킬입니다. 쿨 타임은 8.5초에서 10초이며 연속적으로 회오리 바람이 나타나며 지속시간은 4초이며 놀랍게도 특별한 건 회오리뿐입니다. 저의 개인적인 평가입니다. 일단 PVP에서 개구리입니다. 그냥 구려요. 그리고 PV에서도 약간 애매한 감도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간지 나면서 애매한 성능을 가진 트윙키입니다. 그럼 저는 가겠습니다. 바이. 이제 바이엄.